자, 오늘은 상대도수와 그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자. 상대도수는 자, 상대적인 도수예요. 지금 뭐냐면 도수가 우리 뭐라 그랬지? 어, 우리가 지금 여기서 표현한 거는 사람 수, 뭐 예를 들어서 학생 수 이런 게 도수였는데 도수의 상대적인 도수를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럼 상대적, 상대적인 도수가 뭐냐? 자, 계산하는 법을 보면 전체 도수에 대한, 어, 뭐뭐에 대한 하면 기준량이 전체 도수가 되는 거야. 전체 도수에 대한 도수의 각 계급의 도수의 비율을 나타내는데, 자, 계산식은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 오른쪽 표를 보면요. 상대도수 분포표라고 나와 있어. 자, 각각의 계급마다 도수가 있을 텐데 도수의 전체 합은 얼마가 되겠어요? 여덟 명, 팔, 전체 합은 팔이 되는 거야. 그러면 첫 번째 계급의 상대도수, 각각의 계급의 상대도수를 각각 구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계급의 상대도수는 자, 전체 수가 팔이죠. 팔분의 이 계급의 도수가 이니까 팔분의 이가 되는 거야. 즉, 이거의 의미는 전체 도수 중에서 이 계급에 속하는 도수가 예를 들어서 쉽게 얘기하면 뭐 몇 퍼센트인지 비율을 구하는 게 상대 도수예요. 어? 선생님 방금 뭐라 그랬죠? 퍼센트라고 그랬죠? 그래서 자, 팔분의 이를 구했어. 자, 팔분의 이는 얼마죠? 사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야. 즉, 영 점 이오가 상대 도수가 되는 거야. 그래? 그럼 영 점 이오에다가, 자, 선생님이 여기다가 영 점 이오에다가 곱하기 백을 할 거야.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이십오가 되겠죠? 아, 얘가 퍼센트. 자, 백분율이 되는 거야. 즉, 전체, 어, 도수를 비교했을 때 이 계급에 있는 도수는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예요. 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전체를 뭘로 봤을 때 이십오 퍼센트가 나는 거야? 전체를 백으로 봤을 때, 자, 여기가 이십오 퍼센트예요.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전체는, 자, 이 숫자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얘를 백을 곱했기 때문에 백이 나오는 거잖아. 백을 곱하기 전의 숫자는, 아, 일이구나. 즉, 상대도수의 총합은 일이 됩니다. 라는 걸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자, 특징을 한번 볼까요? 상대도수의 총합은 항상 일이고, 상대도수는 영 이상, 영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일 이하인 수가 됩니다. 자, 두 번째 특징은 각 계급의 상대도수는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하겠다라고 해요. 그래서 자, 여기 잠깐 지어볼게요. 자, 이 특징으로, 즉 도수에 정비례하는 특징으로, 자, 여기 봐봐. 여기 도수가 이야. 그때 영 점 이이오였어. 그래? 그럼 봐봐. 도수가 일일 때는 얼마겠어요? 이의 반인 영 점 일이오가 되겠죠. 만약에 여기 도수 사짜리 계급도 있었다 치면 이거의 두 배인 영 점 오가 됐을 거야.
이해됐나요? 정비례합니다. 자, 세 번째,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의 자, 분포 상태를 비교할 때, 자, 많이 쓰이는 도수입니다. 상대도수. 자, 기억하세요. 문제 풀어볼게요. 자, 오른쪽 상대도수 분포표는 어느 중학교 이 학년 이십 명이에요. 어, 여기 이십 명 나왔죠? 읽은 책수를 조사해 나타낸 것이다. 어, 나 이거 바로 구할 수 있는 거 있어요. 상대도수의 총합은 언제나 일이죠. 자, and. 어, 삼일 때가 영 점 일오라고 나왔어. 그죠? 삼일 때. 자, 그 다음에, 자, 오일 때는 얼만가? 자, 이십 분의 어, 여기다가 어떻게 써? 오를 쓰는 거예요. 그럼 약분하면, 자, 이로만, 어, 아, 이 약분이 안 되는구나. 그럼 여기다가 곱하기, 어차피 백분의 일을 만들 거니까 오를 한번 곱해 볼게요. 오를 곱하면 얼마가 돼? 자, 분모는 백이 되겠고, 분자는 이십오가 되니까 영 점 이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봐봐. 얘는 얘의 몇 배가 되는 거야? 두 배가 되죠. 그렇지. 두 배가 되니까 얘는 영 점 오가 되겠더라 라는 거야. 자, 그래? 그럼 영 점, 어, 영, 십이, 도수가 십일 때 영 점 오면 일일 때는 얼마야? 일일 때는 영 점 영오가 되겠죠. 그지? 자, 그거에 두 배 해주자 라면 두 배가 얼마가 돼서 영 점 영오의 두 배는 영 점 일이 되겠죠. 이렇게 계산해도 가능합니다. 알겠습니까? 필수예제 일 번. 오른쪽 상대도수의 분포는 사십 명에 대한 도수 분포표예요. 자, 상대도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A는 어떻게 구하나? 사십에 사가 붙었어요. 사십분의 사가 돼서 얘는 사십분의 사. 자, 얘를 얼마라고 써야 되지? 약분해서 십분의 사, 십분의 일이니까 영 점 일이 되겠죠. 어, 그래? 영 점 일이야. 그럼 봐봐. 영 점 삼이야. 그럼 상대수가 세 배가 됐어. 그럼 얘도 세 배가 되는 얼마가 되겠어? 십이가 되겠네. 이렇게 찾아줘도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팔일 때 구해볼까요? 사십분의 팔. 자, 사로만 나눠주면 십분의 사, 이, 팔이 되겠죠. 그럼 얼마가 되겠어? 영 점 이가 되겠네. 이렇게 구해도 되고, 선생님 이것도 두 배인데요. 사에서 두 배 하면 팔인데요. 이렇게 구해도 됩니다. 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영 점 이오가 나왔네요. 그지? 영 점 이오는, 자, 어떻게 영 점 이오냐? 식으로 한번, 비례로 하지 말고 식으로 한번 풀어보면, 자, 사십분의, 자, C에 해당하는 게 영 점 이오래요. 그럼 영 점 이오를 빨리 계산해보면, 분수로 계산해주면 사분의 일이에요. 어, 그럼 얘가 사십이 됐으니까 사십으로 만들어주면 얘도 십으로 만들어주니까 C가 얼마가 되겠다? 십이 되겠더라. 이렇게 구해도 됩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 자, 그 다음에 이 번 볼까요? 용돈이 적은 쪽에서 열 번째 학생이 속하는 상대도수를 구하래요. 자, 열 번째래요. 어, 십 등이네요. 적은 쪽에서 십 등이야.
자, 그럼 여기는 다 네 명 있으니까 일 등부터 사 등까지가 있고요. 자, 여기는 오 등부터 있는 거야. 오 등부터 있고요. 자, 여섯 명이니까 요거 합해서 열 명이니까 십 등까지는 여기에 다 있는데, 아, 열 번째래요. 그러면 그때 상대도수는 영 점 일오겠더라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죠? 자, 상대도수를, 상대도수 분포표를 나타내서 숫자로 아까 썼었죠? 그 표를 보고요. 상대도수 분포를 나타내는 그래프를 그립니다. 자, 히스토그램 모양도 있고요. 도수분포 다각형에 대한, 어, 어, 모양의 그래프도 있어요. 그래서 자, 상대도수 분포표를 히스토그램이나 도수분포 다각형과 같은 이런 모양으로 상대도수를 또 나타낼 수가 있는 거야. 자, 바-, 그리는 방법은 우리가 앞에서 배운 히스토그램이나 도수분포 다각형 그리는 모양하고 똑같아요. 한번 읽어보세요. 문제 바로 풀게요. 개념 확인. 상대도수의 분포표는 은식이네 반 학생들이 한 학기 동안의 봉사활동을 지사, 조사해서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어요. 자, 여기 상대도수 왼쪽에 상대도수 분포표가 있으니까 이거를 보고, 자, 도수분포 다각형 한번 그려볼게요. 자, 십에서 십오는, 십에서 십오는 영 점 사라고 그랬네. 그죠? 영 점 사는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요? 영 점 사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그래요? 자, 직선으로. 여기는 중간점이에요. 여기는 무슨 점? 자, 중간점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영 점 이오래요. 그럼 영 점 이랑 영 점 이에서 한 칸 더 올라간 거죠. 영 점 이오까지 떨어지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십에서 이십오는 영 점 이까지 떨어졌나요? 영 점 이, 여기에 영 점 이니까 자, 자를 이용해서 그려보는 거야. 이십오에서 삼십까지는 영 점 영오, 영 점 영오는 뭐야? 한 칸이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마지막에 영과 연결시키면 도수분포, 어, 상대 도수에 대한 도수분포 다각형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필수예제 이 번 볼까요? 아래 상대도수 분포표는 자, 전시회에 입장한 사십 명의 나이를 조사했대요. 자, 어, 근데 여기 상대도수가 안 나왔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렇지. 다 더해서 일이 돼야 돼요. 그지? 자, 여기까지 더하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영 점 칠이 됐죠. 그럼 얘네 둘 더해서 영 점 삼이 돼야 되는데 영 점 영오가 나와 있으니까 영 점 이오가 되겠더라 라는 거야. 빈칸을 채우고, 자, 그럼 이십에서 이십사는 얼마가 돼요? 이십에서 이십사는 영 점 사까지도 올라갔어요. 자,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자, 이십사에서 이십팔은 영 점 이네. 영 점 이, 이십사에서 이십팔은 영 점 이까지 내려오고요. 이십팔에서 삼십은 영 점 일이 되겠죠? 영 점 일 칸의 수를 잘 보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영을 연결하시면 되겠어요. 라는 거예요. 자, 나이가 이십 세 이상 이십팔 세 미만의 관광객은 몇 명이에요? 몇 명이 안 나온 것 같은데 잘 보세요. 이십 세에서 이십팔, 이십 세에서 이십팔이 여기야.
그러면 상대도수를 여기와 여기를 더해야 되겠죠. 얘는 얼마? 영 점 사가 되고요. 이쪽에는 영 점 이가 돼요. 아, 상대도수가 영 점 육에 해당하는 거야. 자, 몇 명일까요? 지금 뭐냐면 사십 명이 전체 도수였어. 그럼 영 점 육이 어떻게 나온 거야? 사십 분의 우리가 그 계급의 도수를 관광객이 자, 몇 명? X명이라고 해보자. 여기다가 곱하기, 어, 요걸 했더니 자, 여기 이 값을 계산했더니 영 점 육이에요. 얼마? 십분의 육이에요. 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럼 뭐 하면 돼요? 여기 곱하기 사가 됐으니까 곱하기 사 해주고 곱하기 사 해주면 얼마가 돼요? 사십분의 육, 사, 이십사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더라 하면 돼요. 자, 또 다른 방법은 그냥 사십에다가 자, 상대도수인 영 점 육을 곱해도 되겠더라 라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상대도수는 자, 어떨 때 쓰냐면 도수의 총합이 달라. 자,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의 분포를 비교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예를 들어서 우리 반이 열 명이 있는데 열 명 중에서 내가, 어, 첫 번째로 키가 커. 이거랑 첫 번째로 키가 커. 근데 우리 반 전체, 우리 학교 전체를 보니까 삼백 명 중에 삼백 명인데 삼백 명 중에 예를 들어서 어, 한, 한 오십 번째 하는 것 같아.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얘는 굉장히 키 큰 애들을 상위라고 해, 해, 한다면 상위 몇 퍼센트에 들어가는 거냐면, 자, 봐봐. 십분의 일, 즉, 자, 얘를 계산하면 여기다 퍼센트로 계산을 쉽게, 이해하기 쉽게 한번 해보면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거야. 그런데 삼백 명 중에서 오십 등이면, 자, 얘도 똑같이, 자, 퍼센트를 한번 구해보면 뭐가 되겠어요? 어, 삼분의 오십 등, 즉, 약 얼마야? 삼, 삼, 일은 삼, 삼, 육, 십팔이니까 십육 퍼센트 정도까지도 내려갈 수 있더라라는 거야. 자, 그래서 도수의 총합이 다른 집단을 비교할 때 굉장히 많이 쓰이는, 어, 분포가 상대도수 분포예요. 자, 그러면 자, 상대도수 분포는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자를, 두 자료를 비교할 때 씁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 표와 같이 상대도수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럼 보세요. 자, 육십 점에서 칠십 점을 맞은 학생을 비교해보면 이 반으로 치자면, 어, 육십 점에서 칠십 점은, 어, 좀 이렇게, 어, 좀 그렇게 잘 본 편은 아닌 것 같아. 근데 육십 점에서 칠십 점을 보니까 일 반에 비교하면 일 반에 육십 점에서 칠십 점 맞은 애들이 되게 많아. 굉장히 많은 거야. 왜냐하면 얼마야? 영 점 오나 돼. 즉 오십 퍼센트나 육십에서 칠십 점을 맞은 거야. 그런데 이 반은 자, 제일 못 맞은 애들이 요 분류에 있는 거라서, 어, 아, 내가 일 반에 있다면 되게 잘한 거지만 이 반에 있다면 그렇게 잘한 건 아니겠네? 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야. 이렇게 두 집단을 비교할 때 많이 쓰는 게 상대도수예요. 알겠죠? 오른쪽 상대도수 분포표는요, 어느 중학교 일 학년 사십 명의 학생과 여학생 이십오 명의 뭘 조사했어? 앉은 키를 조사했어요.
아, 자, 분포표를 완성하래요. 자, 그러면 완성을 해보자. 여기서부터. 자, 자, 여기가 사십인데, 사십인데, 사야. 상대도수는 얼마겠어요? 그렇죠. 자, 영 점 일이 되겠죠. 음, 영 점 일이구나. 그럼 세 배 했으니까 여기는 세 배가 됐죠. 세 배가 됐으니까 얘도 세 배가 될 거야. 이렇게 구했대요. 이거 말고도 사십에서 육 더하기 팔 더하기 십 더하기 사를 빼도 십이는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럼 봐봐. 이에 해당하는, 두 명에 해당하는 상대도수는 얼마겠어요? 영 점 일의 반이니까 영 점 영오가 되겠죠. 요렇게 계산해도 돼요. 그럼 십은요, 십은요, 여기에 몇 배 주는 거야? 다섯 배 줘요. 영 점 이오예요. 자, 팔은요, 여기 네 배 줘요. 그러면 사, 오, 이십이니까 영 점 이예요. 이렇게 계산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또는, 자, 상대도수가, 자, 이십오 분의 전체 도수가 이십오고요. 자, 여기 도수가 삼이니까 상대도수 어떻게 구해요? 이렇게 구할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사를 곱해주는 게 훨씬 더 십, 백, 천을 만드는 소수로 만드는 데 편리하니까 사, 삼, 십이. 아, 얘는 영 점 일이가 되겠구나 라는 거야. 괜찮죠? 어, 영 점 일이의 세 배가 여기 나왔어. 그럼 삼의 세 배인 아홉 명이 되겠더라 라는 거야. 또한 이십오 분의 여기 칠이니까 칠을 구하면 여기도 똑같이 사를 곱하겠죠? 곱하기 사를 해주면 백분의 칠, 사, 이십팔이 돼서 얘는 영 점 이팔이 되겠어요 라는 거죠. 자, 계산했을 때, 어, 그러면 얘는 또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까? 상대수로 구해도 되고요. 전체 도수가 더해서 이십오니까 삼이랑 칠이랑 더하니까 십이고 구랑 십이랑 더해서 또 십이네? 아, 남은 거는 오다라고. 이렇게 빈칸을 방법을 여러 가지로 해서 풀어주는 게 좋아요. 자, 완성했습니다. 일 번. 이 번. 남학생과 여학생의 상대 도수가 같은 계급을 찾으래. 어, 상대도수가 같은 계급? 상대도수가 같은 계급은 보여요? 그렇죠. 어, 여기가 영 점 이고요. 여기도 영 점 이네요. 또 다른 상대도수가 같은 계급이 있나요? 자, 어, 선생님 눈에는 안 보여요. 그죠? 자, 그러면 이 번의 계급에 속하는 계급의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를 각각 구하라 그랬어요. 남학생 수, 여학생 수 구할 수 있죠? 자, 필수예제 삼 번 볼게요. 오른쪽 그래프는 어느 진로 체험에 참여한 자, A중학교랑 B중학교의 학생들 만족도를 자, 나타낸 거예요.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상대도수를 구하라 그랬어요. 상대도수가 높을수록 도수가 크겠죠. 그러면 자, A중학교는 요 계급 오십에서 육십 쓰시면 되겠고요. 어, 그때 상대도수를 각각 구하래요. 그럼 얘는 뭐야? 자, 영 점 영오인데 여기가 한 칸이 얼마가 돼? 다섯 칸이 영 점 영오니까 한 칸이 영 점 영일이 되겠더라라는 거야. 그럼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영일 한 번, 하나, 둘, 세 번 더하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그렇죠. 영 점 이팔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한 칸씩 구하는 거야. 자, 마찬가지로 비중학교에서는 상대수가 가장 높은 계급이 요 계급인데 요 계급에 상대수 나와 있네요.
A, B 중에서 만족도가 대체로 더 높은가, 높은가? 어느 중학교 더 높니? 자, 만족도가 높으려면 자, 좀 더 오른쪽으로 치우쳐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치우친 학생들은 B중학교에 많아요. 그래서 B중학교가 만족도가 대체적으로 높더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잘 배웠나요? 개념 익히기 한번 풀어볼까요? 다음 중 상대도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자, 확인해보자. 어떤 계급의 상대도수는 그 계급의 도수의 총합으로 나눈 값이다 라고 했어요. 그렇죠. 왜? 도수의, 도수의 총합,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를 나타낸 거니까, 자, 계급의 도수를 도수의 총합으로 나눈 겁니다. 맞았습니다. 상대도의 총합은 일보다 작다가 아니라 일입니다. X. 각 계급의 상대도수는 도수에 당연히 정비례하겠죠. 상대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의 분포 상태를 그렇지 비교할 때 편리합니다. 상대도수 분포를 나타낸 도수분포 다각형의 모양의 그래프와 가로축으로 둘러싼 부분의 넓이는 일이더라. 어, 이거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도수분포 다각형의 자, 넓이는 뭐랑 똑같다 그랬어? 히스토그램의 넓이랑 같다 그랬어. 자, 그러면 히스토그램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뭐였죠? 계급의 크기에다가, 계급의 크기에다가 도수의 총합을 더할 건데 상대 도수의 총합을 더하면 되겠죠. 자, 상대 도수의 총합은 얼마가 되겠어요? 그렇지, 일이 되는 거야. 그러면 계급의 크기 곱하기 일이니까 자, 언제나 일이 되는 건 아니고요. 계급의 크기가 일일 때 자, 얘가 상대, 상대도수, 어, 분포 다각형의 모양도 일이 될 거예요. 알겠죠? 얘는 X입니다. 이 번. 오른쪽 히스토그램은 여진의 반 학생들의 한문 성적을 조사에 나타낸 건데 팔십오 점 이상인, 팔십오 점 이상이 아, 속하는 계급의 상대도수. 팔십오 점은 여기가 팔십오 점이 속하겠죠? 그럼 여기가 지금 몇 명이야? 아홉 명이야. 그럼 전체를 다 더해야 되겠죠? 한 명, 여기 두 번째 계급은 다섯 명, 세 번째 계급은 여섯 명, 네 번째 계급은 아홉 명, 그리고 마지막 계급은 네 명이 되는 거야. 그것분의 구를 계산해 주세요. 라는 거죠. 자, 삼 번. 승훈이네 반 학생의 시력을 조사해서 나타낸 도수 분포표에서 도수가 팔인 계급의 상대 도수가 영 점 이였대요. 자, 도수가 팔이래. 그럼 전체 도수는 몰라. 하지만 얘가 팔이래. 했더니 영 점 이가 됐대요. 라는 거죠. 그래? 전체 학생 수 구하자. 자, 그러면 영 점 이는요, 십분의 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여기다가 사를 곱하면, 여기 사를 곱하면 팔이 나오죠? 그럼 얼마가? 아, 사십분의 팔이니까 전체 도수는 사가 됩니다. 라는 거야. 사 번.
오른쪽 상대도수 분포는 어느 과일 가게에서 파는 토마토 사십 개의 무게를 조사했대요. 무게가 무거운 쪽이니까 자, 숫자가 큰 쪽부터 열 번째라고 했으니까 등수 매기세요 라는 거죠. 자, 여기 도수가 여덟 명이니까 일 등부터 팔 등까지 있어. 자, 그럼 여기는 구 등부터 열 명이 있겠죠. 어, 구 등부터 십팔 등까지가 있을 텐데 열 번째는 요 계급에 속하겠다라는 거죠. 두 번째 계급에 속하는 상대도수 얼마 찾아주시면 되겠고요. 육십 점에서, 아, 무게가 육십 그램에서 팔십 그램 미만. 그럼 육십에서 팔십 그램 미만은 여기 두 계급을 합한 거예요. 전체 몇 퍼센트, 어, 퍼센트 어떻게 구하라 했지? 상대도수에다가 곱하기 백 하는 거예요 라고 했죠. 상대도수가 얼마야? 두 개를 더해야 돼요. 얼마? 영 점 삼 더하기 영 점 이오는 영 점 오오인데 거기에다가 얼마를 백을 곱하면 퍼센트가 나옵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오 번. 상대도수 분포표는 연, 어, 연극 동호회 회원들이 하루 동안 자, 티비 시청을 했대요. 자, 그럼 보세요. 어, 상대도수가 영 점 일일 때가 어, 도수의 총합 구하기가 제일 편해요. 왜냐하면 상대도수의 합계는 무조건 일이잖아. 그럼 여기다가 뭐 하면 돼요? 곱하기 십만 하면 되겠죠. 그럼 곱하기 십 하면 오, 십이, 어, 전체 도수가 되겠더라라는 겁니다. 자, 전체 회원수 구했죠. 에이비씨디 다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영 점 일이 오였어요. 자, 네 배가 됐죠. 그럼 얘도 네 배가 된 오, 사, 이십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십은요, 여기서 두 배가 됐으니까 이거 두 배 할 거예요 라는 거죠. 영 점 이가 됩니다. 어, 그럼 D는 뭐야? 더해봐야죠. 그치? 자, 상대수를 다 더해도 되고요. 자, 도수의 총합을 더해도 되고. 자, 이거 두 개 더하니까 이십칠이고요. 거기다가 십이랑 오를 더한 게 얼마야? 이거 두 개 더하니까 삼십칠. 자, 삼십칠에서 오를 더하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그쵸? 사십이가 됩니다. 얘는 얼마? 팔이 돼요. 라고 했죠. 그럼 오십분의 팔 하니까 영 점 일육이 되겠죠? 자, 오십분의 팔이 영 점 일육이냐? 분모에다가 분자에다가 똑같이 이만 곱하면 백분의 십육이 돼서 영 점 일육이 되겠죠? 육 번. 오른쪽 상대도수 분포표는 효정이네 반 학생들이 일주일 동안 운동시간을 조사해 나타낸 것인데 찢어지고 일 분만 남았다. 자, 맨날 찢어져요. 자, 상대도수가 자, 이가 나왔어. 아, 도수가 이가 나왔어. 그때 상대도수는 영 점 영오죠. 그럼 사일 때는 얼마겠어요? 두 배 해주니까 영 점 일이 되겠죠. 어, 아까 얘기했죠? 영 점 일이 나오면 되게 좋다고요. 전체 도수를 여기다가 십을 곱하기만 하면 되게 전체 도수는 사십이에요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운동시간이 구십에서 백이십이. 자, 여기에 상대수 구하세요. 얼마? 이거에 두 배 해주면 되겠죠. 얼마? 영 점 이가 되겠네요. 칠 번 오른쪽 그래프는 어느 콘서트장에 입장한 관객들의 입장 대기 시간이래요. 상대도수 어, 사십 분 이상.
사십 분 이상 오십 분 미만의 관객 수가 육십사 명이래요. 자, 육십사 명에 해당하는 상대도수가 얼마냐? 그럼 영 점 삼에서요. 요 한 칸의 크기를 생각을 해줘야 되겠죠. 근데 영 점 일을 보면 다섯 칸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자, 한 칸에 얼마가 되겠어요? 한 칸에 얼마가 돼야 영 점 일이 되겠어? 그렇지. 영 점 일을 뭘로 나누면 돼요? 오로 나누면 되겠더라 라는 거야. 얼마? 영 점 영이가 되겠죠. 거꾸로 영 점 영일을 오로 곱하면 영 점 일이 되겠죠. 그럼 한 칸이, 한 칸이 영 점 영이니까 아, 요 계급의 상대도수는 영 점 삼이가 됩니다 라는 거야. 전체 관객수를 구하래요. 전체 관객수는 전체분의 육십사니까 백, 어, 백분의 삼십이 영 점 삼이래요. 어, 그래, 나 백분의 삼십이라고 써볼래. 자, 그러면 얘가 백이 되려면, 자, 백이 되려면, 어, 얘가 육십사가 되려면 이를 곱해야 되니까 이를 곱할게요. 그럼 얘는 얼마가 되겠어요? 이백이 되겠구나. 자, 오십 분 이상인, 오십 분 이상인 관객수의, 오십 분 이상인 관객수의 상대도수를 구하면 얘가 영 점 일이고요. 얘가 아까 영 점 영육이라고 그랬죠? 그럼 영 점 일육은 몇 명이냐라는 거야. 전체 이백 명 중에서 영 점 일육 얼마예요? 자, 계산하세요. 오른쪽 그래프는 어느 중학교 일 학년 삼백오십 명의 무게인데 또 찢어졌어, 또 찢어졌어. 자, 그러면 오십에서 오 점 미만의 학생 수를 구하래요. 자, 그럼 상대수 먼저 구할게요. 얘도 아까 마찬가지 영, 한 칸이 영 점 영이네요. 그럼 영 점, 자, 첫 번째 계급의 상대도수는 영 점 일이가 되겠고요. 두 번째 계급의 상대도수 영 점 일육이 되겠죠. 세 번째는 영 점 이가 되겠고요. 네 번째는 얼마야? 영 점 영팔이 되고요. 다섯 번째는 영 점 영사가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일에서 이 숫자들을 싹 다 빼면 되겠죠. 빼면 이 계급의 상대도수가 나옵니다. 전체 학생이 삼백오십이니까 상대도수를 곱하면 이 계급의 상대도수가 나오겠죠? 자, 구 번입니다. 오른쪽 도수분포표는 중학교의 자, 남학생과 여학생의 국어 성적을 자, 조사했어요. 자, 국어 성적이 팔십에서 구십 점 미만의 학생은 누가 더 높은가? 인원수로는, 인원수로는 얘가 열다섯 명으로 맞아요. 많아요. 근데 자, 똑같을까? 아니면 진짜로 얘가 클까? 상대수 구하면 되겠죠? 백분의 십오랑 자, 오십분의 팔 비교하기도 너무 쉽게 나왔다. 그죠? 자, 곱하기 이만 하면 되니까 어, 팔이 십육이니까 얘가 크네요. 자, 도수의 총합의 비가 일 대 이래요. 어, 도수의 총합의 비. 우리가 표를 그릴 때 도수의 총합의 비가 일 대 이래. 그럼 나 이렇게 놓을까? A 대 이 에이예요. 라고 놓을게요. 그 계급의 도수의 비가 오 대 사래요. 음, 그래? 그러면 얘를 오 비 명이랑 사 비 명으로 정해버릴게요. 그럼 상대도수의 비는 어떻게 구하지? 그쵸? 전체 도수가 A일 때 오 비고요.
자, 전체 도수가 이 에이일 때 사 비가 되겠네. 이거의 비율은 얼마니? 그러면 상대도수라는 건, 어, 비율이라는 건, 비율이라는 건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율로 나타내니까 A분의 B가 영이 아니니까 A분의 B를 없애도 돼요. 즉 A분의 B를 나눈다. 즉 B분의 A를 곱한다고 해도 되겠죠. 그럼 오 대 얼마가 되겠어요? 이분의 사가 되는데 요건 약분하면 되니까 얘가 이가 되겠네요. 답은 오 대 이. 자, 얘가 조금 어려웠는데요. 시험에도 아주 잘 나오는 문제예요. 십일 번. 오른쪽 그래프는 중학교 일 학년 이백 명과 이 학년 백오십 명의 음악 감상을 한 분포를 나타낸 거야. 자, 우선 일 학년과 이 학년은 비교해보니까 이 학년이 더 음악 감상하는 시간이 더 기네요. 자, 얘는 맞습니다. 자, 일 학년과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상대수는, 자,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이라는 건 상대수가 가장 큰 계급이에요. 영 점 사 맞네요. 자, 음악 감상하는 시간이 구십 분에서 백이십 분 미만의 학생 수는, 학생 수는 이 학년이 더 많은가? 계산해봐야 돼요. 왜냐하면 정확하게 일 학년은 이백 명이래. 이백 명 중에서 상대수는 영 점 이니까 얘가, 어, 일 학년에, 일 학년에 이 계급의 상대도수고요. 이 학년의 상대도수는 백오십 명 중에서 얘는 얼마가 되겠어요? 그렇죠. 영 점 이사가 되겠죠. 이걸 계산해서 두 개를 비교하세요 라는 거예요. 자, 리을 일 학년과 이 학년에 대한 각각의 그래프와 가로축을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는 서로 같죠. 왜냐하면 상대도수는 더해서 무조건 일이 되고 계급의 크기 자체가 같잖아요. 자, 도수분포 다각형의 모양은 누구랑 같더라? 히스토그램의 자, 넓이랑, 넓이랑 같으니까 히스토그램을 생각하면 답이 보이겠더라.